이 시간은 그 기의 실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기에 대해서 너무 사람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기가 좋니 나쁘니 이런 말들이 사회에 많이 퍼지고 있기 때문에 꼭 이런 일은 여러분 자신이 먼저 알아두는 것이 생활을 하는데 매우 좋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럼 기란 무엇인가? 기란 무엇인가? 우리는 먼저 기를 이해할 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하기 전에 기, 어떤 대상을 기라고 하는지 하는 문제를 먼저 알아야 되겠습니다. 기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하나의 에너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두 가지의 종류에 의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일은 두 가지 종류라면, 그러면 그 두 가지는 어떤 형태의 기가 존재하는 것을 두고 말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생기라는 것이 있고 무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기라는 것은 살아있는 기운, 자기를 가지고 있는 기운을 살아있는 기운이라고 합니다. 무기라는 것은 자기를 상실해버린, 상실한 그 순수한 기운을 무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은 살아있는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을 생기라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 하면 음식, 어떤 식물이나 동물로부터 뽑아서 자기가 자기의 몸으로 받아들이는 걸 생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운이 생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운은 자기 몸으로 들어왔을 때 자기 기관이 흡수를 해서 그것을 소화를 시켜버리면은 그 기운은 자기 몸이 필요한 에너지로 변질이 됩니다. 이것은 항상 어떤 곳에서 이동을 하면 이 이동을 한 것은 새로운 모체와 결합 하나의 활동에 의해서 모체에 필요한 기운으로 변화됩니다. 이러한 기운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활동을 하는데 에너지원이 바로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기 중에서도 우리는 두 가지가 분리됩니다. 1, 2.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앞에서 설명한 대로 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운을 다른 곳에서 섭취함으로 해서 흡수됩니다. 흡수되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질이 가지고 형성해 놓은 기운을 어떤 대상이 섭취함으로 해서 어떤 대상이 섭취를 함으로 해서 이 섭취된 물질은 하나의 그 새로운 하나의 그 물질에 의해서 섭취돼서 그 새로운 물질이 필요한 에너지원으로 변질됩니다. 변형이 되어버립니다. 이럴 때는 어떤 부작용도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요즘 말하는 어떤 기라는 운동이나 뭐 이런 운동을 통해서 섭취하게 되는, 들어오게 되는 기운은 이 받아들이는 섭취하는 대상에 의해서 대상의 기관에서 흡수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기관에 의해서 흡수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기관의 흡수되지 않는 상태에서 자기 몸에 돌아다니게 될 때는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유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음식물을 먹어서 섭취하게 되는 음식에 있는 뭐 어떤 파나 마늘이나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여기 어떤 미역이나 해초나 그 다음에 이 어떤 생선이나 이런 데서 배나 이런 데서 섭취하는 기운은 바로 들어와서 그 뭐 시장에 가면은 펄펄 살아있는 있지요. 숭어 같은 거 이런 거 딱 잡으면 회를 떠서 먹으면 거기에 있는 기운이 몸에 있던 기운이 딱 우리 몸에 흡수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기운은 우리가 움직이고 활동을 하는 에너지로 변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세포가 먹고 자랄 수 있는 하나의 양식이 되고 우리가 활동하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벌이 꽃잎에서 따온 그것을 가지고 꿀을 만드는 그 꿀을 만들고 그 꿀을 벌이 먹고 사는 것처럼 똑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생체를 섭취하지 않고 기를 받아들인다 하는 것은 바로 이 섭취를 하지 않고 살아있는 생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관을 열어서 받아들이게 되었을 때 그때 따라 들어오게 되는 생기는 우리 몸과 이 허공에 떠 있는 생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의 생기는 두 가지로 분리된댔지요. 하나는 섭취하는 것은 전부 다 우리가 입으로 음식물을 이걸로 섭취하는 것은 전부 다 물질을 섭취해서 그 물질 속에 있는 기운이 우리 몸속에 되면 동화가 돼서 흡수되어 버리지만은 그렇지 않고 우리가 어떤 기공이나 이런 걸 통해서 섭취하게 되는 기운 중에 생기, 살아있는 기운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꼭 질병을 유발시키든가 사람의 몸을 아프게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바로 이 기운이 살아있기 때문에, 자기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운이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는다면 계속 그 몸의 활동에 방해를 하고 기관의 활동에 장애를 일으키게 하는가 하면 심지어는 이렇게 들어온 생기는 경우에 따라서는 그 인간이 인간의 의식체에 붙어서 인간의 의식을 조종하기도 하고 지배하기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기공이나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많이 전해지고 있는 운동을 통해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생기는 반대로 우리 자신을 위험하게 만들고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의 의식까지도 상실하게 하는, 매우 그러니까 자기 영혼까지도 죽이는 이런 매우 중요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기를 받아들여서 그 기로 인해서 질병을 치료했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질병이 치료되는 일도 드물지만은 그 기기를 받아들였다 해서 편안해졌다면 그건 자기 의지의 상실에 의해서 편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이럴 때 이 사람은 자기의 영체마저도 불행하게 만드는 이러한 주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기라는 것은 무엇인가? 무기라는 것은 자기를 갖고 있지 않는 기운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활동에 의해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강력한 에너지원이 매우 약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구의 달 같은 데 표면에 있는 중력이 지구 6분의 1이라 하면 그만큼 그런 기운이 그 기운이 그 무기가 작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무기 속에는 어떤 영양소나 에너지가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제 말해서 우리가 물을 마실 때 거기에서도 기가 따라서 우리 몸을 드는데 그건 무기입니다. 물 속에 있는 에너지, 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것은 아주 경미한 저 기운이기 때문에 우리가 활동을 하고 우리가 세포에 도움이 되는 기운을 전달하는 것은 아직까지 물속에 있는 기운을 가지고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의 생기가 떨어지, 생기가 부족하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기 속에도 기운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공기 속에는 생기도 있고 무기도 있는데 이 생기는 잘 안 들어오는 경우에 따라서는 잘 안 들어옵니다. 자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 몸에 잘 안 들어오는데, 우리가 숨을 쉴 때 공기 속에서 받아들이는 미네랄이나 이런 영양소 같은 걸, 예를 들어서 무기라고 합니다. 이런 것은 사람의 몸에나 건강을 절대 해치지 않습니다. 무기는 아무리 많이 마시든가 먹어도 건강이나 자기에게 해를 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기 속에도 생기가 있습니다. 생기라는 것은 살아있는 기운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인간의 세계에 엄청난 피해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존재하는 일들을 여러분들은 잘 듣고 잘 관찰하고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은 건강한 삶, 그리고 삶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존재 삶의 역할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축복이 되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시중에서 보면은 이러한 생기운동, 생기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어떤 기공을 하는 사람들은 이 생기운동을 합니다. 자, 지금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가, 여러분들은 알아야 됩니다. 자, 중국에서 최근에 무신공이라 해갖고 생기운동을 하는 데가 있대요. 그 뭐 체조를 하는데 생기를 들어 마신다나. 근데 여러분, 국민보건체조 1000만 명 세워갖고 국민보건체조 하면 그게 단합이 안 됩니다. 그 국민보건체조 좋은 게하고 그걸 전파하라면 사람들이 전파 안 합니다. 그걸 해야 된다고 정부 앞에 반항 안 합니다. 학교에서 국민보건체조 아무리 가르쳐봤자 그것이 뭐 좋다 나쁘다 이 시비 아니에요. 그런데 최근에 중국에 있는 무슨 천무신궁이라 하는 여기서 하는 기공운동은 1억이라 하는데 중국의 주말로는 1억이라 중국하는데 뭐 어떤 요번에 중국 정부에다 그걸 합법화하라고 뭐 데모를 하고 이랬는 뭐 압력 행사를 했는 모양이에요. 그러면 이런 일은 왜 일어나느냐? 중국에도 이제 한국처럼 엄청난 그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이 변화는 무엇이냐? 그 생기운동, 바로 귀신들을 사람 속에 집어넣는, 귀신과 사람이 접목되는 이런 운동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그 조정에 의해서 단체 행동이 가능하고 어떤 일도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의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 밖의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 주변에서도 어느 날 이 길을 내용으로 해서 길을 내세워서 존재하는 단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온갖 말들을 합니다. 어떤 학생이 내 호흡을 통해서 성적이 많이 높아졌다. 여러분, 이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진해에 있는 어떤 학생이 저 반에서 한 11등 중간치나 했는데 네 호흡을 시작하기 함으로 해서 1, 2등 가는 애가 됐다. 네 호흡을 했더니 투시력이 높아져서 이렇게 하고 하두장 뒤를 딱 하면 8월 공산인가 이건 앱니다. 뒤 강인가 이런 걸 갖다 전부 다 알아보는 확률이 높아졌다. 이런데 그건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건 신기하게 생각할 게 없습니다. 어떤 현실에 대한 사전 지식을 갖지 못한 사람들이 그런 말에 쉽게 빠지고 있습니다. 이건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